여러분 반갑습니다. 골방지기 이문재입니다. 아, 잉크를 또 세 번 날렸더니 또 아마 많은 어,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심쿵하셨을 거예요. 아, 제가 오늘 또 오늘 심쿵한 얘기를 여러분께 또 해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아마 저번 방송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제가 생각했던 아이템, 음, 글로벌한 아이템이죠. 등을 시원하게 긁는다. 비티에스 등 이라고 해서 이제 등허리를 긁을 수 있는 효자손을 우리 비티에스 여러분들이 함께 에? 준비를 해봤어요. 이렇게. 예. 이 알지? 이 정말 긁고 싶은데 딱 긁었을 때 그 희열. 까! 까, 잘했지. 누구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오신 거예요? 어디 오신 거예요?
예.
잘못 오신 거 아니에요? 아, 이럴 때 꼭 오더라고. 이럴 때 창피하게. 아, 아 연예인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일단 앉아서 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어쨌든 저희 골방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분위기 어떻습니까?
안, 예, 아늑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따뜻합니다.
예, 따뜻한 이런 데서 등을 긁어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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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아늑하잖아. 뭔가 나, 내 공간에서 등 긁는 느낌이지 않습니까? 아, 일단은 아, 우리 방송을 보신 여러분들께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중소벤처기업부 기술창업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손희찬 사무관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창업진흥원 예비창업부 박인순 과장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두 분이 그럼 다른 부서에서 오신 거죠?
예, 기관이 다르죠. 예, 저는 이제 중소벤처기업부에서 근무하고 있고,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예비 창업자들이라든지 창업 초기 기업들한테 시제품 제작이라든지 교육, 멘토링 등을 지원해주고 있는 부서입니다.
음, 음, 음. 음. 어, 저 과장님은요?
아, 예. 저, 저희 창업진흥원은 그 자신이 가지고 있는 기술이나 아이템을 가지고 창업을 하시려는 분들을 지원하는 기술 창업 전문기관입니다. 네, 저희 기관은 이천십구 년도 법정기관으로 전환이 되는 거를 계기로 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창업 지원 기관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창업이라는 게 간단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창업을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주로 어떤 창업가에 지원을 해주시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예. 저희는 뭐 특별히, 예.
잠시만요. 이게 내가 느꼈는데 우리 사무관님이 잠깐 좀 에너지가 좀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아, 예.
에너지가 부족할 때 채워야 돼요.
<laughs> 예, 예, 알, 알.
건강 음료 한 잔 드시고 가시는 거 어떻습니까? 아직 성장 이거 드시면 키가 좀 더 클 수 있어요.
그런가요? 아, <laughs> 예.
매일 먹는 겁니다.
아, 예.
예, 좋습니다. 잘 채워야 됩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아,
짠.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야, 어때요? 좀 이렇게 딱 들어가니까 에너지가 싹 올라오죠?
예.
괜찮습니까?
예, 예.
아, 다시 한번 제가 질문 드려도 될까요?
예.
네. 오늘 저희가 말씀드릴 게 어떤 창업가에 대해서 지원을 해주시는 건지 그게 조금 궁금해요.
저희는 이제 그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예비 창업자부터 기존 이제 창업을 하신, 하셨던 분이지만 창업 업력이 칠 년 이내이신 분들은 모두 지원 대상이 됩니다.
음. 아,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칠 년 이내에 기업들.
기업들.
제가 이제 그리고 또 듣기로는 어, 이천이십 년 네. 예산이 또 좀 어마어마하다는 얘기가 소문이 쫙 났더라고요.
예. 네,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그 예산이 이제 저희 전부처 다 합쳐가지고 일조 사천오백십칠억 규모로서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네.
그리고 작년 대비해서 천삼백육십삼억이 정, 증가한 수준입니다.
어쨌든 뭐 어마어마한 천삼백억 원대 예산이 늘었습니다.
네, 음악이 늘죠. 예, 예, 예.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지원 사업이 있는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창업 사업화 지원 사업 중에 이천이십 년도에 지원 요건을 완화한 예비 창업 패키지가 있습니다.
음.
그 예비 창업 패키지는 말 그대로 예비 창업자 지원을 위한, 어, 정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예비 창업자들 중에서 혁신적인 기술이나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분들의 사업화를 지원하기 위해서 사업화 자금 최대 일억 원, 그리고 교육, 멘토링 등을 패키지로 지원하고 있는 지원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잠깐, 일억이요? 일억!
네, 최대 일억 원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이천이십 년에는 총 천칠백 명을 지원을 할 예정, 예정입니다. 이 중에 일반 분야 기술 창업분들을 대상으로 천백 명 우선 모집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사 차 산업 분야나 소셜벤처 같은 특화 분야 창업자들을 육백 명, 어, 삼월에 추가로 모집 공고할 예정입니다.
저한테 아이템이 하나 있긴 하거든요. 이게 정말 이게 진짜 글로벌 아이템이에요. 진짜 글로벌 아이템인데 효자손을 제가 들고 왔어요. 이거 제가 사, 평상시에 사용하는 건데 이거를 글로벌한 상품으로 키워나가는 거죠. 고개를 너무 떨구시는 거 아니에요, 갑자기? 잠시만요. 잠시만요. 사무관님, 이거, 이거 효자손 끓이자마자 음, 지금 시선이 저 아래, 지금 저 밑에 내려가 있는데 지금 저기 끝에. 자, 근데 이 지원 사업 누구나 지원할 수 있는 겁니까?
예, 뭐 저희가 어, 저 올해부터 그 나이 제한을 없앴어요. 그래서 나이 제한 관계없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하고, 그리고 예전에 창업을 해서 폐업했던 분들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네. 음.
일반 분야 예비 창업자들을 모집을 하고 있는데 K-스타트업 홈페이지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음.
예비 창업자분들 말고 사실 기존에 창업을 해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분들 약간 소외감 느낄 것 같아요.
그 삼 년 이내에 초기 창업자들을 대상으로 그 아이디어나 아이템을 사업하기 위한 자금을 지원을 하거나 혹은 아이템을 검증을 지원을 하는 초기 창업 패키지라는 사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삼 년에서 칠 년의 창업 도약기 기업들을 지원하는 사업이 별도로 있는데요. 그 유통이나 판로를 어, 확대해드리고 그리고 수출 지원을 하거나 제품 개선 등의 매출 증대를 위한 활동을 지원하는 창업 도약 패키지 지원 사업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삼 년에서 칠 년 정도 이렇게 회사를 운영하고 있으면은 이미 좀 자리를 잡은 상태 아닐까요? 그런 분들에게도 이런 정책이 필요한 이유가 있을까요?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삼 년이 지난 창업기업들은 현금의 유동성이 떨어져서 사실 계속적으로 사업을 이어가는 거에 대한 어, 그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데스밸리를 겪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데스밸리에 빠진 기업들은 그 자가적으로 이제 매출 증대를 통해서나 아니면은 외부의 투자 유치를 통해서 현금 유동성을 좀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지원이 매우 절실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어마어마한 게 준비되어 있다고 들었습니다.
구글이나 엠에스, 아마존, 엔비디아 같은 음. 글로벌 업체들과 협업을 해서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기존에 그 중소벤처기업부에서 한 창업도약 패키지와 그리고 구글 플레이어가 함께 협업을 해서 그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분들의 아이템을 고도화하거나 혹은 목표 시장을 개척하는 지원을 한 창구 프로그램이라는 성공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사례를 바탕으로 저희가 뭐 제품을 만들거나 제조하시거나 혹은 유통하시거나 어, 수출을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도 이제 다른 글로벌 기업과 연계를 해서 지원을 해드릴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원해서 탈락했어. 떨어졌어. 그런 사람들한테는 사실 이런 정책이 그림의 떡 아니겠습니까?
음, 이제 그런 분들에게는 저희가 뭐 필요하신 교육 프로그램을 이제 뭐 제공을 해드리, 정보에 대한 제공을 해드릴 수도 있고, 또 멘토링을 통해서 필요하신 부분을 좀 개선해서 신청하실 수 있게끔 하는 지원도 일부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교 다닐 때 열심히 공부 안 한 저로서는 시험 못 봤는데 과외 선생님 붙여주겠다 약간 이런 뜻 아니에요.
아주 좋소.
아, 어쨌든 뭐 오늘 아, 또 너무 또 우리 과장님, 사무관님과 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죠? 재밌었고 저희 또 방송을 보고 있는 분들에게 아, 좀 드리고 싶었던 메시지가 좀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희 뭐 창업을 준비하고 시-, 계시는 예비 창업자분들은 이번 기회를 좀 많이 활용하셔가지고 저희 창업에 꼭 성공하셔가지고 본인의 그 꿈을 이루어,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꿈꿔오거나 기획만 하셨던 아이디어를 품 안으로, 품 안에 간직해 두시지 말고 밖으로 꺼내셔서 그 기회를 널리 펼쳐보실 수 있게끔 저희 중소벤처기업부와 창업진흥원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업은
도전이다!